산림청이 본격적인 여름철을 맞아 나무 그늘 아래로 쾌적하게 걸을 수 있는 산책하기 좋은 도시숲 십 선을 발표했습니다. 산림청이 지난해 선정한 우수 도시숲 오십 선 가운데 접근성이 좋고 수목이 울창한 대규모 도시숲을 중심으로 선별한 결과입니다. 이번 산책하기 좋은 도시숲 십 선은 서울의 남산공원 도시숲과 푸른수목원 도시숲, 부산 금강공원 도시숲과 대구 두류공원 도시숲, 인천의 만수산 무장애 도시숲, 전주의 완산공원 꽃동산, 그리고 전남 담양의 죽녹원 관방제림 도시숲 등입니다. 나무가 이산화탄소 흡수와 수분 증발로 열기를 식혀주는 덕에 도시숲은 여름 한낮 평균 기온보다 삼 도에서 칠 도씨가량 낮아 천연 그늘 쉼터 역할을 합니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연구에 따르면 자연 그늘은 건물 등 인공 그늘보다 시원하고 큰 규모의 도시숲은 기온 저감 효과가 매우 큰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산림청은 기후변화로 폭염이 일상인 가운데 도시숲이 시민 휴식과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생활 필수시설이 됐다며 가까운 도시숲에서 산책하면 더위도 식히고 건강도 챙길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